승이잖아. 밖에 거분의 안에 것은 2가 생략돼 있는 거니까 2분의 1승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별의 역할을 2분의 1이 해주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양쪽에 상용로그를 취했다고 하면 로그 a의 n 더하기 1이 2분의 1이 앞으로 나가고 로그 a의 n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수관계가 나와 있으면 일일이 대입해서 하려면 복잡하니까 로그를 적당히 취해서 계산을 해야지 라고 결정하면 되고, 밑은 뭐 문제에서 묻는 게 아마 보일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맞춰주러 가시면 돼요. 22번이 그렇죠? 22번 봐요. 22번을 보면 <clears throat> a의 1이 3이고 a의 n 더하기 1, an의 제곱 이랬죠? 근데 묻는 게 로그 3이래. 로그 3에 a의 10의 값을 구하래. 로그를 취할 판인데 밑이 3인 로그를 취하는 게 낫겠지. 그래 보이잖아. 묻는 게 얘니까. 그래서 밑이 3인 로그를 취하러 가요. 이렇게. 그러면 쓰러 갑니다. 로그 3의 a n 더하기 1. 걔가 진수에 붙어있는 지수는 앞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 2 곱하기 로그 3의 a의 n이 되고, 이거 쓰러 가요. 로그 3의 a의 n이라는 수열이 있는데 이 수열이 나한테 2를 곱했더니 다음 항이 나왔대. 공비는 2라는 소리고, 이거 일반항 구하려면 첫 번째 항이 필요한데 첫 번째 항의 모습은 로그 3의 a의 1처럼 생겼어요. 근데 a의 1이 3이었으니까 로그 3의 3이라는 소리고 1이라는 거잖아. 그래서 일반항을 쓰러 가. 로그 3의 an이 있어. 첫 번째 항은 1, 공비는 2니까 2의 n-1승 이렇게 했겠죠. 근데 로그 3의 10을 구하라는 소리는 이 수열의 10번째 항을 구하라는 소리잖아요. 10번째 항을 구하러 가요. 로그 3의 a의 10을 구하러 가. 그러면 2의 9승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그렇게 해주면 되고 넘어갑니다. 512 이렇게 하면 되고 23번 지수로그가 시험 범위에 다 들어갈 거기 때문에 내기 딱 좋아요. 잘 보세요. A의 1이 2고 A의 n 더하기 1이 세제곱근 루트 AN이에요. 이거를 보는 순간 분수지수로 바꾸는 게 낫겠다 생각이 들죠. 3분의 1승으로. 됐죠? 밖에 안에 거 승이니까. 이래놓고 묻는 것을 봤어요. 로그 2의 A의 5를 구하래. 아, 물론 얘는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힌트를 주고 있는 건데 시중 문제집으로 보면 없는 게 많아요. 이렇게 A5를 구하세요. 이런 게 많아요. 그럼 니들이 마음대로 상용로그를 취해도 괜찮아. 상용로그를 취해놓고 값을 추정해보면 돼. 이해됐죠? 그래. 일단 얘는 밑이 2인 로그니까 하러 가요. 로그 2에 a의 n 더하기 1.
여기 로그를 취하게 되면 3분의 1에 로그 2의 a의 n 이렇게 될 거고, 결국 이 별 파트가 공비가 되는 거다. 알겠죠? 별 파트가 공비가 되는 거예요. 별 파트가 공비가 돼. 그러면 로그 2의 an이라는 수열이 있어. 등비수열. 공비가 3분의 1. 이 수열의 첫 번째 항은 로그 2의 a의 1처럼 생겼는데 a의 1이 2니까 로그 2의 2, 로그 2의 2가 돼서 1 이렇게 되겠죠. 일반항을 작성하러 가요. 로그 2의 a의 n. 이 수열의 일반항은 첫 번째 항이 1이고 공비가 3분의 1이니까 3분의 1의 n-1승. 됐죠? 일반항을 써놓고 묻는 게 몇 번째 항 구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 항 구하는 거죠? 3분의 1에다가 n 대신에 5 집어넣으면 돼요. 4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지. 81분의 1? 뭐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24번. 24번부터는 뭐냐면 정형화돼 있지 않은 점화식이에요. 정형화돼 있지 않은 점화식. 정형화돼 있지 않은 점화식이니까 니들이 제일 잘하는 거야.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서 규칙을 찾아야지 하면 돼요. 됐죠? 출발. A의 1은 2가 되고 24번. 아까 얘기했던 게 뭐 이런 유형이야. 사실은 얘도 뒤집어도 돼요. 근데 그 방정식을 해결하는 게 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추정을 하세요 그랬던 거야. A의 2010, A의 2011, A의 2012 이거를 구하래. 뭐 규칙을 찾아서 추론을 해봐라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하나씩 쓸 텐데 하나씩 쓸 때 냅두지 말고 약간 바꿔요. 이것분의 이거를 하면 1 빼기 an분의 1 이렇게 되잖니? 그러면 이 다음 항이라는 것은 1에다가 직전항의 역수를 빼세요. 다시 다음 항이라는 것은 1에다가 직전항의 역수를 빼세요. 이런 얘기인가 봐. 하나씩 써보죠 뭐. A의 1, A의 2, A의 3 나열을 해보죠. 규칙이 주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좀 써요. 써놓고 나서 해보죠. A의 1은 2였어. A의 2라는 것은 1에다가 직전항의 역수를 빼래. 그 1에다가 직전항의 역수 2분의 1을 빼래. 2분의 1이네. 이렇게 나왔죠? 되죠? 또 A3이라는 것은 1에다가 직전항의 역수를 빼요. 이거 역수를 빼. 2를 뺐어. 너는 마이너스 1. 아직 규칙 모르겠네. 4라는 것은 1에다가 직전항의 역수를 빼. 역수를 해봐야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걸 빼러 갔죠? 이렇게 마이너스 1 빼는 건 플러스 1로 바뀌었어. 걔는 2가 됐죠. 왠지 느낌이 2, 2분의 1, 마이너스 1, 2까지 왔으니까 주기가 있을 것 같아? 하나만 더 해봐. 1에다가 직전항의 역수 2분의 1을 빼러 갑니다. 너는 2분의 1이 되겠죠. 이제 멈춰도 되겠네. 얘가 2, 2분의 1, 마이너스 1 이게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나 봐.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묻는 게 여기에 있는 인덱스가 연달아 3개가 나왔을 때 곱을 구하라고 했거든? 자, 해보자. 3개 곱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세 개 곱하면 마이너스 1. 당연한 게 2가 들어갔다가 다시 생겼죠? 이렇게 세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1. 여전하죠? 그러니까 인덱스가 연달아 세 개가 나왔을 때의 곱은 항상 마이너스 1로 정해지라고 이렇게 마이너스 1 정해지는 거라서 너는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어요? 그래요. 그렇게 추정하시면 되겠고 25번 하러 갑니다. 셋째가 만약 태어나면 내가 43. 걔가 대학을 가면 63. 걔가 30이 되면 73. 걔가 40이 되면 83. 애매한 포지션이죠. 아빠와 할아버지의 경계를 타고 있는 애매한 포지션. 젊게 살아야 되겠네요.
돈 관리 되게 잘하시네.
아휴, 얼른 집 팔고 큰 집으로 이사 가야 되게 생겼어요. 방 하나 늘려야겠네. 만약에 태어나면. 합시다. 자, 25번. A의 1은 1, A의 2는 2, A의 3은 4. 넌 또 뭐야. 얘가 이렇게 곱했대요. 뭐 크로스로 곱한 것 같아. 두 칸 차이가 나는 것끼리 이렇게 크로스로 곱했대. 그게 같대. 그래 놓고 나서 n이 1에서부터 20까지 an을 구해보세요. 뭐 그렇게 됐대요. 뭐 해봅시다 이거. 방법 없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점화 관계가 아니잖아요. 방법 없으니까 나열을 해보죠. 이렇게 갔죠? 그러면 A의 1은 1, A의 2는 2, A의 3은 4 이랬거든. 얘의 의미가 뭐냐면 두 칸 차이가 나는 것끼리 곱하면 같아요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요렇게 요게 같아요 이 소리지? 어?
1, 2, 3,
어?
1, 2, 3, 4.
아, 이게 4예요? 아.
어, 그렇네. 그냥 4라고 말했는데.
네, 그렇지 뭐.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곱한 거랑 이거 두 개 곱한 게 같아요 이런 얘기죠. 그거 이제 하러 가면 되죠. 이 두 개 곱한 게 4였으니까 이거 두 개 곱한 게 4여야 돼. 여기 2인가 봐.
그럼 또 해요. 그 다음에 할게 이거에 어디 간 거야? 이거의 곱이랑 이거의 곱이 같아야 되잖아. A5는 1. 이렇게 됐죠? 1, 2, 4, 2, 1? 뭐 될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아직 모르겠어요. 이거 곱한 게 4였잖아. 이거 곱한 게 또 4여야 돼. A의 6은 2여야 돼. 이제 보이는 것 같아. 얘가 1, 2, 4, 2, 1, 2, 4, 2 이렇게 가나 봐. 됐어요? 아, 그렇잖아요. 여기 2, 4니까 4가 나오려면 여기 2로 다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응? 응? 잘못했죠? 4죠? 그래요? 그러니까 1, 2, 4, 2까지 왔나 봐요. 여기가 죽인가 봐. 이렇게. 그랬대. 그러면 1에서부터 20까지 다 합하래요. 뭐 단순하다. 이 4개를 한 박스에 넣었어요. 그 박스가 5박스가 나와요. 그 소리죠? 20까지 합하는 거니까. 한 박스의 합이 9잖아요. 45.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된 걸로. 일일이 추정하는 거예요. 뭐 방법 없어요. 저렇게 하는 수밖에. 26번. A의 1은 1이고 많죠. 넌 3이고 3은 5고 A의 4는 7이고 1357? 1357? 홀수야? 이러려고 봤더니 점화관계가 이상하죠? 너는 2AK까지 왔어. 그래 놓고 20까지 합을 구하래. 이것만 보고 홀수야 했더니 이상하잖아. 그지? 홀수야 했더니 이상하니까 해보러 가죠. 얘는 쓰자. 그만 써야지. 이렇게 왔잖아. 여기가 1357이래요. 얘의 의미가 뭐냐면 항번호가 4개가 커지면 원래 있던 것에 2배를 하세요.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A의 5라는 것은 A의 1에다가 2배를 하세요. 그러니까 여기는 2일 테고 A의 6이라는 것은 A2에다가 2배를 하세요. 여기는 6일 테고 여기는 10일 테고 여기는 14일 테고 이랬을 거라고. 근데 A의 1에서부터